후지용 게임 하시나요? 못 봤는데. 카톡하는 거.
우리 팀원들이 좀 바빠가지고 게임을 잘.
쉔, 쉔 정글이 많네요.
아, 신정글.
아, 나는 클라이언트 한 번 시작하면 꼭 한 번 안 돼. 한 번에 안 돼.
베이가 서포트.
자, 이천십칠 년 구월 십구일 어딜 도망가 팀과 구라티어의 열세 번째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구라티어 팀이 블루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어딜 도망가 팀이 레드 팀이네요.
코르키가 도랑방패 가네요.
라운드 투.
코르키가, 미드 코르키 원래 도랑방패 가요?
어, 뭐, 가기도 하죠.
미니언 생성까지 초 남았습니다.
아, 냉매.
poking챔이 많다고 치면. 짤, 짤챔인.
우리는 근데 다음 경기가 이번 주 목요일인데 아마도 그때도 질 듯.
<laughs> 누구랑 경기니?
<laughs> 너.
아, 우리냐?
어.
우리도 만만치 않아. <laughs>
아, 목요일날 리그 있으세요?
예.
음,
목요일날 왠지 그런, 그, 그런 리그 있죠. 진흙탕, 진흙탕인데 되게 더러운데 재밌는 경기. <laughs>
목요일도 빅매치가 예상이 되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날 제가 화끈한 픽을 합니다.
니가요?
네, 제가요.
드레이, <laughs> 드레이븐 아닙니까? 화끈한.
아, 드레이븐은 지금 일반 게임에서도 연패의 아이콘이에요. 한 번도 못 이겼어요.
<laughs>
드레이븐만 하면 져.
아, 드레이븐 잔나 괜찮을 텐데요.
우리 팀 서포터분들이 그런 걸 안 해요. 그래서 향로고 나발이고 포기했어요, 저는.
서폿이, 서폿 누구세요?
서포 누구예요? 지단원 아니?
저도 모르겠어요. 서폿이 누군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네.
에, 뭐 비슷해요.
분명히 처음에 하늘은 서폿이었는데 후지용이 오더니 bottom을 버리자는 건지.
아, 후, 후지, 후지용은 쓰레쉬, 아, <laughs> 후지용 쓰레쉬.
내가 일 렙에 Q 찍은 거 보고 승질내려다가 참았는데, 아 진짜 블루 친다고 뒤에 가 있길래 설마 Q 찍었나 하고 봤더니 진짜 Q 찍었어.
<laughs> 아,
타곤산 하나도 안 터쳐드리고.
아, 요새, 요새 소라카 일 렙 딜교 짱입니다. 딜교하십시오, 여러분.
그쵸.
장난 아닙니다.
소라카는 일 렙에 저렇게 별부름 찍고 때리는 게 최고.
어우, 패왕이에요, 패왕. 어?
어우,
G, 지디엠 해코통인데? 아, 진짜 미드 우르곳이에요, 이거. 큰일 났네.
아파요, 갈리오. 크롱은 웬만한 탱커챔도 다 딜로 가기 때문에.
그렇죠. 에이피디를 갔을 거예요, 분명히.
예전에 그 노틸러스 가지고 에이피 때리는
그쵸. 그
에이피, 네,
에이피.
데캡, 데캡 갔었죠, 데캡?
에이피 노틸 갔죠.
로아 데캡.
저분은 탱커 싫어합니다. 항상 그 딜로 찍어 누르는 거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
근데 뭐 그만큼 딜은 잘해요.
아, 기본적으로 잘하세요.
가끔가다 이제.
어, 딜교 손해죠. 솔직히 육 렙 아니면은 그렇게 무섭지 않아요, 저.
그렇죠. 베이가 그에다가 서포 베이가라서 미드 베이가 같은 경우는 진짜 원콤이기 때문에
음.
어?
걸렸죠?
근데 소라카가 맞지 않나? 바루스는 죽을 일이 없어요. 아, 이거 생각보다 아파요.
오, 와, 두두두두두. 저게 그냥 스킬만 쓰면 자동으로 나가는 거라 별로 손가락도 안 타요.
저거 너무, 네, 맞아요.
<laughs> 무빙만 해주면 되거든요?
먹은 다음에 저거 하면은
네, 무빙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제 빙글빙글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건데.
네.
저게 방향도 못 정하고 <laughs>
어, 지금 top 땅굴 가네요. 근데 그라가스 씨에스가 뭐 저래요?
이,
네 개?
딱 바로 먹고 올라온 거죠.
그쵸. 버프 두 개 먹고 올라온 거죠.
버프 두 개랑 그 바위게만, 아니, 골렘만 먹고 왔네?
예, 버프 두 개 먹고, 예, 바위게 먹고, 예, 바로 온 것 같아요. 익스가 근데 다른 챔프보다 그라 할 때 그 밸런스가 괜찮거든요. 딜탱 밸런스가 괜찮아서.
에이, 그래봤자 궁이 저런 이펙트 있으면은 안 돼요.
쉔은 뭐
어우, 노틸 쌍도란.
업글, 업해야죠, 빨리. 빨리 육렙 쓰는 게 답입니다.
지디엠 왜 자꾸 딜템 가지?
쌍도란은 솔직히 모르겠네요.
딜템이라기보다 제가 보기엔 라인 클리어 위주로 할 수도 있어요.
아니, 나, 노틸러스 그냥 그 물약 사가지고 가면은 좋은데. 어어어? 어?
어, 하, 이게 소라카 있는 팀한테 저거 점화까지 다 썼는데 못 죽이면은 이제 스펠 돌아올 때까지는 못 죽인다고 봐야 되거든요.
저맛? 저맛? 아, 근데 어차피 블루팀은 안 죽어요. 보-, bottom 저거 잡을 수 없어요, 레드팀.
근데 모르죠. 이제 스펠을 다 빼고 갔으니까 원딜 스펠이 다, 다 빠졌거든요?
어, 그러네. 스펠 다 썼네.
아, 이거 죽었다.
죽었죠.
역시 이스는 항상 여기 top 위주로 봅니다. <laughs>
그게 잘하는 거죠. 캐리하는 라인을 케어해줘야 되는데.
그렇죠. 잘하는 라인을 가주는 게 맞는 거예요.
다시 왔죠.
어, 이거, 이거 안 돼요, 안 돼.
스펠이 없어요.
볼, 바...
스펠이 없어요. 도발 침착하게.
어, 근데 어, 하나 잡고?
어?
아, 아쉽다.
어, 풀 잘 썼어요.
잡고 가려고 그랬는데.
바라몽.
어우, 바라몽 어그로 좋았네요.
그쵸.
어, 이거 아파요.
어우, 이거 오른쪽으로 가야죠, 오른쪽으로.
아파요.
아, 오른쪽으로 갔으면 잡을만 했는데.
그쵸.
네?
육 렙이면 무조건 죽었어요, 이거.
<laughs> 어,
쇠사슬에 꼽히면 확실히.
그리고 우르곳이 저 Q 바닥에 터지는 펑 저거 딜 세요, 생각보다.
예, 그쵸.
조심해야 돼요.
그게
네.
네.
쌍렘이 세서
네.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운데 딜이 세가지고.
어려운데 맞으면 아프죠.
확실히 호바, 호바봉이 이상한 챔프 잘해.
네, 맞아요.
<laughs> 이상한 챔프의 숙련도가 되게 높아요. <laughs> 남들 잘 안 하는 챔프 이런 거.
갈리오는 카탈리스트가 떴네요. 이러면은 top은 영원히 고통이고.
또 고- 공템일 거예요. <laughs> 방템 안 갑니다, 저거. 공템일 거예요.
뭐 딱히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측면에 가면.
아,
이거 무슨 딜교 할 때마다 노틸러스는 피가 반토막이네.
아마 방관, 어, 마방, 마법, 마법 관통 그거는 들었을 것 같은데.
갈리오는 에이피 쉴드가 있기 때문에 상성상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노틸이.
노틸러스 이거 공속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죠?
노틸은 그냥 버틸라고 온 것 같은데, top에.
그쵸.
탑노틸 공속론 끼던데.
네, 들어야 돼요.
네.
노틸은 기본적으로 공성이 좀 있어야 돼요. 너무 느려가지고 답답합니다. 하다 보-, 하시다 보면 곡괭이에 내려 찍는 게 한 세월인 것 같아요. <laughs> 내려 찍는 것 같은데 아직도 안 찍었어.
근데 뭐 전체적으로 킬은 일 대 일이 나오긴 했는데 씨에스가 비슷, 비슷하다고 봐야죠, 이 정도면.
그쵸?
그래도 이, 이게 이지라 아무리 킬을 먹어도 첫 템은 무조건 연운이거든요.
이즈리얼 마나 수정에 왜 템을 저렇게 샀지?
<laughs> 뭐죠, 저거?
pentakill 먹고 공격력 팔을 얻는다는
저거 샀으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기분입니다, 요새.
광해검 못 사나?
방해검까지는 돈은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아, 처음부터 아예 그냥 칼이었구나.
롱스?
돌아가면.
포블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도란검을 안 샀네요.
네, 처음부터 칼이었네.
퍼스트 킬이었으면 아마 방해검 들었을 아우, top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와, 위험했어요.
집 가야죠.
다이브도 가능하거든요.
텔 돌아오니까 집 가가지고 텔 쓰고 와야죠. 집 가세요, 지딘. 거기 얼짱거리다 죽습니다.
그렇죠.
들은 거 같죠, 마치?
<laughs>
<laughs>
<laughs> 아, 베이가. 아, 요새 소라카 진짜 너무 짜증나요.
소라카의 아주 정석 포지션, 원딜 뒤.
그쵸.
그렇죠.
소라카 요즘 티어가 엄청 많이 올라와서
죽지만 않으면 소라카. 어, 소라카 요새 많이 올라갔죠.
이 위입니다, 이 위. 승률 이 위, 소라카가.
Q짜리, Q짜리 많이 사깁니다, 요새. Q짜리 그 슬로우, 슬로우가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노틸이 지금 선마가, 노틸이 지금 W랑 E를 두 개씩 찍었어요. 특별히 선마하는 거.
번갈아 가면서 찍은 것 같아요.
네.
어우, 들고 너무 아파요.
그쵸.
향로에 그 뭐 힐, 힐이 아예 안 되는 걸로 너프가 된다는 얘기.
그쵸. 텔 탔죠?
향로의 힐이요?
그쵸. 갈리오 텔 탔죠?
어, 근데
이거 전멸,
근데
이거 각 안 나, 각
전멸, 위에
되려나요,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전멸도 있어가지고 못 잡아요.
그쵸. 사인 살짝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이건.
베이가 아니면 잡기 힘들어요. 이지는 뭐, 워낙 도주기가, 생존기가 좋아서.
텔 타는 거 보고 바루스가 바로 공을 던졌는데
네, 지금 향, 향로템에 힐이 없, 힐을 빼면은 너무 컨셉을 바꿔 싶긴 한데.
근데 사실 근데 향로가 힐 개념이 아니라 체력을 흡수해 오는 거라
힐이 아니고 원딜이 때리는 상대에 대해서 자기 피해복을 하는 거야.
어쨌든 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좀 애매해요.
뭐 나는 향로 서포터의 supporting을 받 없어서.
<laughs> 그렇게 씁쓸하게 얘기하냐.
딜로 찍어 누르면 되죠, 그럼.
아, 근데 솔직히 소라카 이런 거 나오면 애니나 뭐 이런 거 괜찮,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애니, 애니 좋지. 원콤 빵.
원콤, 원콤 콤보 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그쵸?
전멸 돌 때마다 그냥 물어버리고.
그리고 미, 미드라, 미드라인 너무 편한데? 빵빵빵 양쪽 다.
그쵸.
우르곳이 생각보다 단단해서.
갱도 안 가고 딜교도 안 하고.
씨에스 누가 잘 먹냐 싸움이죠, 이제.
<laughs>
근데 양팀 저
어,
어우,
뽑아봉이랑 불송 둘 다 스타일이 저래요.
아, 안정적으로 하시죠, 지금.
네, 안정적으로.
탑타워 나갈 것 같죠.
무시하고 top, 이거 포탑 때리면 되죠.
그쵸?
어, 그냥 타워에
아, 맞았다.
아, 네, 타워 맞아요.
맞게 하면 안 돼.
어?
궁 써야죠!
어, 너무 많이 맞았는데?
오, 씨씨
어,
죽었다.
좋았죠? 어!
죽었다, 죽었다.
<laughs>
이야.
이게 지금 왜 이렇게 타워 어그로,
이거는 갈리오, 갈리오 대시가 막혔어요, 방금.
타워 어그로가 지금. 이거 mana가 없는데 바루스?
그쵸. 어, 토스 좋았는데, 쉔궁 커버도 더 좋았죠?
아, 또 나왔다. 어, 근데 쉔궁 라인은?
아, 근데
그쵸,
그러면은,
토스는 좋아하는데 술통을 이상한 데 날려가지고.
그라가스? 갈갈이 같이 죽죠, 럽샷.
아, 그래도 자꾸 죽었어요.
궁은 잘 썼는데 그라가스가 Q 굴린 토-, 술통이 엄한 데서도 그냥 멍 터져.
그쵸, 근데 다 이거 살짝 애매했던 게, 쉔궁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 쉔이 궁을 잘 썼죠?
미드를 잘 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진동이.
어, 이즈리얼 뭐죠? 템?
어?
톱날, 톱날 단검?
톱날 단검?
톱날 뭐지?
뭐지?
뭔가요?
새로운 신규 템틀인가?
근데 이즈가 흥할 때 가끔씩 드락사르를 섞긴 하는데,
아, 저번에, 저번에 누가, 누구, 누가 뉴템트리 만들었었는데? 보스송이 만들지 않았나?
그, 그 뭐야, 루시안으로 죽도 죽음의 무도.
어, 루시안으로. 어, 그니까. 어, 뉴메타 나오나요?
무도트포 하셨는데,
아, 근데 저걸 해가지고 만약에 진짜 드락사를 하, 뭐야,
드락사르,
바로.
비전 이동해가지고 이큐 평큐 뭐 이거 있잖아요, 딜교. 그거 하겠다는 얘긴데?
그쵸. 드락사르에 이제 Q가 터져버리니까
근데, <laughs> 아, 근데, 바루스 궁 있는데 앞비전 때리면 <laughs> 궁 맞고 죽을 각인데?
Q에 드락사르가 터지는 거구나.
되나?
근데 톱날 단검 자체 효율은 좋아서.
어, 걸렸다.
오, 걸렸죠.
이건 죽었죠, 이건 죽었죠.
아, 이거 힐 쓰지 말지.
그쵸.
어차피 죽는 건데.
오우,
어?
어? 어?
정화 뭐죠?
어?
이것이 톱날 단검의 힘?
<laughs>
뭐? <laughs>
<laughs> 톱날 단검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요?
아, 그쵸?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천백 원 가지고 나름
아, 이분들 또 약하시네, 또, 메타.
그쵸.
효과를 봤네요.
광휘의 검과 톱날 단검이 있었기 때문에.
광해검 나왔으니까 이제 Q자 괜찮죠?
어우, 효율을
아, 어.
그러게 지금 저 마나 수정, 이즈리얼의 저 마나 수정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게 얼건 하이템 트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잘 맞춰요. 어, 그러네요.
네, 왜 샀지? <laughs>
얼건을 지을 것 같아요.
얼건 갈 수도 있지, 왜.
음,
어, 이거 근데 슬슬 버텨요.
얼건이 트포보다 딜은 확실히 덜 나오는데 이즈가 Q자를 날릴 입장에서는 얼건만큼 재밌는 템이 없거든요.
파이팅. 네.
그쵸.
그렇죠.
쫓아올 때마다 Q 맞춰가지고 느려지게 하고, 느려지게 하고.
그리고 지금 저기 딱히 강제 씨씨라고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어?
아니, 얼건 트리에 이제 빙하의 장막이 있으니까 하위템이 마나 수정이거든요.
지금 우르곳은 top에 로밍 갔다가 궁 쓰고 왔는데 궁은 안 맞았고.
오, 베이가. 오, 베이가가 저렇게 깊숙이 와드했어요.
설마.
마타 때문에 서포터들이 다 미쳐가지고 아 로밍을 가서 안 와요.
<laughs> 본인이랑 할 때만 로밍 가는 서폿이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 가죠. 저랑 할 때는 다 없어요. 시종일관 일 대일 라인전이야.
그럼 본,
그래서 난 일 대일 라인전이 너무 편해.
그러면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 아, 요새는 근데 어?
아, 근데 지금
어?
어, 비테.
그쵸, 관리 왔죠?
어, 점멸 잘 썼는데, 어,
오, 점멸
나이스 저
오, 나이스. 살았다. 이거 도발 한 번 더.
살았다, 살았다. 오!
아이고, 뭐야.
어?
와, 딜보소.
왜 죽어?
빠졌죠.
Q에 죽었어, Q에. 아, 근데 이거
갈리오 지금 큰 지팡이 사갖고 와가지고.
<laughs> 갈리오 딜템이에요.
아, 이분은 방탐 안 갑니다. 딜이죠.
아, 그래도 저거에 죽을지 몰랐을 텐데, 베이가도.
노틸러스는 텔 안 타나요? <laughs>
<laughs> 아까랑 많이 본 장면 같죠? 어, 어, 미드?
노틸도 내려올 법 했는데
이거 근데 미드 너무 추마면은 곳에서 올라와요.
아쉽다.
이거 그냥 용 주나. 그러고 보니까 코르키 패시브를 꾸러미 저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네.
아, 테크 뺏은 거?
어, 그러네요.
근데 딱히,
소리라도 들릴 텐데 소리도 잘 못 들은 것 같아요.
딱히 갈 라인이 없긴 했는데.
아, top 못 밀 것 같은데?
아, 들고 있었어요? 들고 있었나. 근데 top 뭐 어차피 못 필요해요. 저거 공속론도 아니라서 한 세월.
top 밀다가 죽을 것 같지, 왜?
아, 근데 이쯤 되면은, 이쯤 되면은 이제 올라올 걸 예상을 해야 되는데 늦었죠.
<laughs> 아, 좀 늦었죠? 우르곳도 가고 있거든요.
딜이에요, 갈리오.
어, 근데 일단 Q는 안 맞아서 이거 우르곳 우왕좌왕?
아, 오, 쉔구.
쉔구 와도 되나요?
우르곳 우왕좌왕?
우르곳까지 같이 왔는데
이거, 이거, 이거 쉔구 죽을 수 있는데?
이거 싸워볼 만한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죽겠네.
갈리오 공 썼고.
갈리오도 와요.
궁 끊겼어요.
갈리오, 갈리오. 아,
에어본에.
어, 근데 베이가 합류
갈리오가 오는 게 아니고.
근데 갈리오를 노려야죠, 갈리오.
빨라요? 베이가, 베이가, 베이가 오고 있거든요?
응.
아, 일단은 궁에 죽었어요.
점프. 오, 나이스 풀.
오,
어, 아쉽다. 한
쉴드 좋았.
어?
방인데. 베이가 죽었다.
괜히 있다 죽어요.
어, 아, 안 돼!
아, 아프거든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이거. 와, 힐!
아, 코르키
어, 나이스 힐.
내가 왔다!
마무리.
아, 힐로 잘 살렸네요.
아, 이게 나 지금 갈리오가 딴 데서 로밍 온 줄 알고 갈리오, <laughs> 갑자기 갈리오가 같이 어, 싸우고 있었구나.
그 자리에서 쓴 거죠.
아, 그래서 갈리오 와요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아, 둘 다 잡을 뻔 했는데 아쉽네요.
확실히 탱킹력은 확 떨어지긴 하네요, <laughs> 갈리오가.
원래 있었죠. 네, 갈리오 원래.
<laughs> 딜탱이라. 어?
어, 어, 이거 뭐야.
어?
익수 죽어요?
만났어요?
어?
어?
이래 무시야?
얼건 나왔거든요?
이거 가야죠.
슈나가 죽을 텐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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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순간의 성공?
가요. 그냥 계속 걸어요.
앞, 앞비전 해야죠.
그냥 죽어요.
순간 성공?
앞비전 해야죠.
앞비전은 이미 썼어요, 비전은.
야, 학살죠.
어.
예, 진짜 얼건 같네요.
아, 이즈.
그러고 보니까.
그쵸. 꿀템이거든요, 저게.
역시 딴지리그는 자기 손에 맞는 챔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즈리얼 Q 잘 맞춘다.
숙련,
네, 침착하게.
숙련도가 있는 챔프 하시니까 확실히 틀리네요.
이거는 익스가, 익스홍이 완전 트롤을 했어요. 저기 만났으면 도망가야 되는데 싸워가지고.
잠깐, 잠깐 고민했죠? 싸울까? 하다가 <laughs> 맞아보니까 아파서 도망갔죠.
정글러들 정신 못 차려요, 요즘 정글러들.
아, 그렇게 특급 배송 있네요.
진동 지금 좋죠. 전령 몰래 먹고 있어요.
근데 이즈리얼도 생각해야 되는 게 Q짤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딜정, 딜량, 딜뻥이지 저거.